자, 발등 꾹, 발등 꾹. 자, 골반은 정면 진행 방향이에요. 골반은 이쪽 진행 방향. 발등은 꾹. 자, 무릎 앞으로 꾹 눌러놔요. 다리 아직 빼지 마요. 자, 우리 상체 어떻게 간다 했죠? 앞으로 밀 때 상체 같이 가나요? 그치. 뒤로 고정. 오케이. 자, 여기서 우리가 아까 말한 코어 힘을 주는 걸 알려드릴 건데, 지금 골반이 전방경사가 돼 있잖아요. 그럼 코어 힘 주기가 힘들어. 그치? 이 느낌이에요.
어, 그럼 얘가 또
그치? 코어 힘 준 상태에서 상체만 뒤로 빼봐. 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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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. 오케이. 들어간 거예요, 지금.
아니 어깨가 좀
어, 날개뼈를 모아봐. 됐죠?
근데 얘가 안 맞아.
어. <laughs> 아, 아, 코어 힘 주면 얘가 말리고, 얘를 피면 또 얘가 풀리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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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그거는 다시 태어날 수 있는 방법도 있고.
아, 그래요.
<laughs> 오케이. 자, 일단 여기 고정이, 우리 항상 날개뼈 고정. 그 상태에서 골반만 말면 돼. 골반, 아니요. 목, 여기 흉추를 말라고 하잖아요. 얘 고정한 상태에서 골반만 말아봐요. 어, 이 느낌이에요. 이미, 어, 이 느낌이 지금 코어에 힘이 들어간 상태인데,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잡은 상태에서 코어에 힘을 주려고 골반 말아 이러고 확 말죠.
살짝 한, 아,
당연히 얘 말려요. 근데 얘를 다시 펴요. 과하게 또 피잖아요. 그럼 얘 풀려요.
아, 아,
그러면 어떤 느낌으로 해야 돼? 고정을 일단 우리가 상체를 고정해놔. 그 다음에 골반만 살짝만 만다는 힘만 있으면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이제 힘을 그대로 키우면 되는데, 이 힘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이걸 반복적으로 하면 돼요.
아,
오케이. 자, 이 상태에서 발등 눌러놨죠? 돌아가요 또. 자, 꾹. 자, 슬금슬금 앞으로 가요. 스톱. 오케이, 좋아요. 좀 더 뒤로 올까요? 됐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가 회원님이 아까 다리가 안으로 돌아가 어디가 늘어나요 이러잖아요. 발에 발등에 힘을 주지 않은 상태로 풀려버리면 얘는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, 또 골반을 열리게 되면서 요 안쪽에 자극이 오는 게 지금 느껴지세요? 오케이. 이렇게 나오면 프론트 스플릿은 안 되는 자세고, 자, 발등은 꾹 눌러놔야지 우리가 골반이 돌아가지가 않고 정확한 타겟 근육들이 늘어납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우리 허리 펴고, 좋아요. 다리 조금만 더 앞으로 가볼게요. 스톱. 자, 중심 앞으로 가요. 상체 뒤로 오고. 오케이. 여기서 내가 아까 골반 살짝만 말아봐요. 오케이. 힘이 들어가요. 이거면 하나, 둘, 셋, 넷. 그대로 무릎 앞으로 쭉 펴요. 발 포인. 그렇죠. 후. 스톱. 자, 지금 이미 우리가 발등을 눌러놨는데도 골반은 어떻게 돼요?
어,
돌아가잖아. 근데 얘를 풀면 어떻게 될까요?
완전히.
완전히 다, 아니, 완전히 끝이에요. 알겠죠? 자, 반대쪽도 똑같이 다시 해볼게요. 자, 발등 무조건 꾹 눌러요. 오케이, 좋아요. 자, 무릎 앞으로 그대로 정지. 중심 앞으로 더 밀어볼게요. 중심 앞으로 밀면 상체가 가면 안 돼.
음,
자, 그 상태 골반 살짝 말아요. 스톱. 오케이. 이 상태에서 골반 앞쪽 힘 늘어나요?
네.
오케이. 우리 엉덩이, 엉덩이 쪽에 자극이 올 수 있도록 꾹, 꾹, 꾹. 여기 누가 퉁 두들겨도 힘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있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상태에서 발 한 뼘만 더 앞으로 나와볼게요. 스톱. 자, 그대로 중심 더 앞으로 갈 거고.
후, 발등 내가 이렇게 퉁 치면 돌아가잖아 지금. 어, 힘이 풀려있다는 거야. 힘은 어디로 줘야 돼? 내가 들면 이 소리가 날 정도로. 알겠죠? 오케이, 좋아요. 자, 그 상태에서 다리 앞으로 쭉 뻗고 다리 스플릿, 팔 돌려서 빼요, 다리. 그렇죠. 잘했어요. 근데 우리가 돌려서 뺄 땐 나중에는 팔꿈치 대고 해야 돼요.
네. 음.
오케이.